안녕하세요. 아내의 림프암을 항암치료 없이 완전 관해시킨 면역닥터 서재건 원장입니다. 여러분은 면역력을 올리는 것을 떠올리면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건강한 식사, 수면, 그리고 운동과 숲 등이 떠오르시죠? 모두 면역력을 올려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각 영역마다 관여하는 핵심 면역 분야가 다르다는 점도 아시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식사는 특별히 장면역을 올려줍니다. 수면은 주로 뇌면역에 관여하고요. 숲과 같은 자연환경은 호흡 면역과 피부 면역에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심폐기능 강화와 혈액순환에 효과가 크고 전신 면역력 향상에 보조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중 중요한 두 가지 요소를 꼽는다면 장면역과 뇌면역이고, 하나만 꼽는다면 장면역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장면역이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첫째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약 70%가 장에 존재합니다. 면역력을 높이는데 장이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둘째, 장면역이 좋아지면 장뿐 아니라 전신의 염증도 현저히 줄어듭니다. 결과적으로 전신 면역도 좋아집니다. 셋째, 장면역이 좋아지면 영양 흡수가 잘 되고 에너지 대사도 좋아집니다. 누가 보아도 건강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넷째, 장면역이 좋아지면 머리가 맑아지고 인지 기능도 좋아지며 뇌면역도 올라갑니다. 장면역이야말로 모든 면역의 기본이라는 점이 이해되시죠? 암 환자라면 반드시 장면역을 최우선적으로 회복시켜야 합니다. 2021년 기준 국내 암 발생률 순위가 발표되었을 때 가장 먼저 저의 눈길을 끈 암은 대장암이었습니다. 2020년까지만 해도 갑상선암을 제외하고 가장 발병률이 높았던 암은 폐암이었는데 대장암이 1위가 되었고 폐암은 2위로 내려갔습니다. 더욱이 대장암은 20대에서 40대 연령에선 수년째 압도적 세계 1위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변했기에 한국이 세계 1위 대장암 국가가 되었을까요? 장면역이 나빠졌기 때문입니다. 대장암의 위험 요인은 식생활, 비만, 염증성 장질환, 유전적 요인, 선종성 용종, 신체활동 부족, 음주, 흡연 등이 있습니다. 이 중 유전적 요인은 잘 변하지 않으니 최근에 크게 변화된 것에 속하지 않습니다. 식생활 습관과 신체활동의 변화가 대장암 세계 1위를 만들었다고 학계는 보고 있습니다. 경제력이 좋아지면서 늘어난 고칼로리 육류 식사와 가공식품 위주의 식생활이 제1원인입니다. 줄어든 육체 노동과 신체활동 부족이 대장암의 두 번째 원인입니다. 나쁜 식생활과 신체활동 부족이 초래한 악영향은 뭘까요? 장면역이 무력해지는 것입니다. 장은 음식물이 통과하는 단순 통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70% 이상이 장에 존재합니다. 장은 피를 만드는 골수와 함께 우리 몸을 지켜주는 대표적인 면역기관입니다. 두 가지 요인이 장면역을 저하시켜서 대장암이 늘어났지만 사실은 다른 암의 증가도 장면역과 관련이 깊습니다. 국내의 암치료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200만 명 이상의 암 환자가 줄지 않는 것은 장면역 저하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암은 면역세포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해서 생기는 병이기 때문입니다. 암세포가 생겨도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잡아먹기 때문에 장면역이 건강한 사람은 암에 잘 걸리지 않습니다. 장면역이 건강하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70% 정도는 건강할 테니까요. 반면 항암치료는 장면역을 심각하게 훼손시킵니다. 면역력이 저하되면 암은 결국 재발합니다. 그래서 항암치료 효과가 아무리 좋아도 항암치료론 암을 완치시킬 수 없는 것입니다. 항암치료는 끝이 없습니다. 환자나 의사가 포기하지 않는 한 죽기 일주 전까지 계속됩니다. 암을 수술로 완치에 성공했다 하더라도 면역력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언젠가는 재발하거나 다른 암, 즉 2차 암이 생기기 때문이니까요. 암을 예방하려면, 암 성장을 멈추려면, 재발을 막으려면 가장 먼저 장면역을 회복해야 합니다. 자신의 장면역 상태를 누구나 간단히 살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젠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음식물이든 약물이든 그 어떤 이물질이라도 우리 입으로 들어오면 구강, 식도, 위, 소장과 대장 등의 소화기관을 거쳐서 대변으로 배출됩니다. 그냥 거쳐가는 것은 아닙니다. 각 과정마다 물, 효소, 호르몬 같은 대사물질과 다양한 물질들의 영향을 받습니다. 제약회사나 최첨단 화학공장보다 더 복잡하고 세밀한 공정이 이루어지지만 장면역 확인을 위해서 구체적 분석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대변을 보고 색깔, 모양, 냄새, 그리고 물에 뜨는지 여부, 이 네 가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첫 번째 살펴보아야 할 것은 대변 색깔입니다. 정상적인 대변은 갈색을 띱니다. 초록색 담즙이 음식물과 만나서 장으로 내려가면 장내 세균과 만나게 되는데 이때 갈색으로 변합니다. 장내 세균 분포에 따라서 색깔이 노란색, 황토색 등으로 변하기도 하지만 전부 정상입니다. 대변 색깔이 빨간색이라면 직장과 항문의 출혈을 의미합니다. 궤양성 대장염, 치질, 직장암, 대장암 등을 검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검은색이면 식도, 위, 십이장 등 상부 위장관에서 출혈이 생긴 것입니다.
이땐 위식도 역류질환, 위염, 위궤양 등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대변이 하얀색이거나 회색이라면 담도 폐색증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녹색 변이라면 설사기가 있는 것입니다. 대변이 대장을 통과하는 시간이 짧아 담즙이 장내에서 제대로 분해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색깔이 변했다고 모두 질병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먹은 음식에 따라서 색이 변할 수 있으므로 가장 먼저 할 일은 최근 섭취한 음식을 떠올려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살펴볼 것은 대변의 모양입니다. 굵은 바나나 모양이라면 건강한 변입니다. 대변 모양은 브리스톨 대변표를 참조하면 됩니다. 그림처럼 변의 굵기와 형태에 따라서 대변을 7가지 유형으로 분류한 표입니다. 가장 건강한 대변은 3형과 4형이고 직경 2cm 남짓의 굵은 소세지나 바나나 모양입니다. 묽지도 않아서 엉덩이에 묻어나지도 않습니다. 휴지를 4칸 이상 사용할 필요 없이 깔끔합니다. 4형이더라도 너무 가늘고 긴 대변이라면 식사량이 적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엔 영양소 결핍 우려가 있습니다. 충분히 먹었는데도 가늘고 긴 변이 지속된다면 병원을 찾아서 대장 내시경을 받아보세요. 대장에 암 등 종양이 생기면 변이 가늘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살펴볼 것은 대변 냄새입니다. 소화불량으로 위산이 과다 분비되었다면 대변 냄새가 시큼할 수 있고 대장에 출혈이 있다면 피비린내가 날 수 있습니다. 대장암 환자는 대장 조직이 부패하면서 생선 썩은 냄새 같은 고약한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냄새가 심하다고 모두 질병인 것은 아닙니다. 섭취한 음식에 따라서 달라지곤 하니까요. 고기를 많이 먹었거나 적은 양이라도 상한 고기를 먹었다면 유해균의 수가 늘어나면서 냄새가 심해지곤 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물에 뜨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정상적인 대변은 물속으로 가라앉아야 합니다. 대변이 물에 둥둥 떠다니는 것은 지방 흡수가 잘 안된다는 뚜렷한 징후입니다. 흡수 장애를 유발하는 질환으로는 유당불내증, 셀리악병, 크론병, 낭포성 섬유증 등이 있습니다. 대변이 둥둥 뜨면 일단 설탕, 전분, 유당, 고지방 식단을 줄여보세요. 그래도 물에 둥둥 뜨는 현상이 반복되거나 지속된다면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금까지 대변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많은 정보를 비교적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도 다 기억하기 어려우시죠? 건강한 장면역을 가지신 분들은 대변도 건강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신의 변을 보고 건강한 장면역 상태인지 여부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간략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네 가지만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대변의 색깔은 갈색, 노란색, 황태색을 띱니다. 색깔이 다르다면 전날 먹은 음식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비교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대변은 굵은 소시지 혹은 바나나처럼 보이고 엉덩이에 잘 묻지 않고 단번에 배출됩니다. 섭취한 음식에 따라서 냄새가 다를 수 있습니다. 독한 생선 썩은 냄새는 대장암일 수 있으니 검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대변은 물에 뜨지 않고 가라앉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장면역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장면역은 모든 사람에게 중요하지만 특히 알러지, 자가면역질환, 암을 앓고 있는 분에겐 정말 중요합니다. 변이 건강하면 증상이 좋아지고 변이 건강하지 않으면 악화됩니다. 그날의 변이 컨디션을 좌우합니다. 환자이거나 변이 건강하지 않은 분들은 제 말의 의미를 금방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겪을 테니까요. 그런데 증상이 나빠지면 어떤 방법으로 치료받고 계신가요? 증상을 줄여주거나 생기지 않도록 하는 약 처방을 받거나 치료를 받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이런 방식은 잠시 증상 개선엔 도움을 줄 수는 있어도 장면역을 건강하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단순한 증상 개선보다 장면역에 도움이 되는 진짜 치료가 필요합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증상이 줄고 건강이 좋아지고 질병도 치유됩니다. 반대의 경우는 없습니다. 우리 몸 전체 면역세포의 70%가 장에 살고 있다는 의미는 장면역이 전체 면역력의 70%를 차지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설사, 변비, 복통, 체중 감소, 알러지와 피부질환, 자가면역질환, 그리고 암 환자라면 장면역을 최우선으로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